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민수기 묵상 쉬운 두 번째 시간이죠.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에돔 왕의 거절과 아론의 죽음이라는 주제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이르렀고 모세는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 가나안으로 가는 길을 열어달라고 부탁하죠. 에돔 왕은 이를 거절했고 이스라엘은 돌아서 호르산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론의 죽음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의 직임을 이어받는 이야기가 오늘의 단락이죠. 먼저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함으로 라는 내용인데요. 가나안 입경을 앞둔 이스라엘의 가장 빠른 길은 에돔의 지경을 통과하는 길이었습니다. 모세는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미 당신도 아시겠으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학대를 받고 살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나오게 되었는데 당신의 땅을 지나 가나안으로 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청을 했죠. 당신이 왕의 대로를 통과하게만 해주면 에돔에게 아무런 피해도 끼치지 않을 것이며 마시는 물값을 내겠다는 제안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에돔 왕은 한마디로 거절하죠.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의 출애굽으로 에돔 방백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거주민이 다 낙담했다는 기록에서 보듯 이들은 두려워했고 여전히 조상 에서와 야곱의 갈등에 얽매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역사의 정통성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조상들의 갈등을 대대로 짊어지고 가는 후손은 어리석은 것이죠. 야곱 이스라엘은 장자답습니다. 형제와 다툼을 피하고 그 지경을 우회해서 돌아갔습니다. 이스라엘이 걸어온 역사는 거듭된 실패로 많은 교훈을 주었죠. 멈춤, 충돌을 피하고 돌아감을 저들은 배웠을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데스에서 떠나 호르산에 도착했죠. 아마 에돔 땅 변경인 듯합니다. 그리고 아론은 이제 세상을 떠나 조상이 누운 곳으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아직 아론이 생존했었던 것은 그의 직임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와 함께 므리바 샘가의 불순종은 그들의 생애를 스스로 마무리 짓는 어리석은 행위였죠. 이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방하는 분노의 행동이었고 불신앙의 모습을 드러낸 행위였기 까닭입니다. 모든 세대, 모든 사람이 주어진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죠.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도 그 사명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죽음의 기록은 큰 아쉬움을 남깁니다. 이십사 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은 제사장 아론의 죽음과 엘르아살이라고 하는 내용이죠. 모세는 호르산에서 아론의 대제사장 옷을 벗겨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죠. 죽은 자가 입었던 옷은 부정하기 때문에 아직 아론이 죽기 전에 먼저 대제사장의 옷을 아들 엘리아살에게 넘기도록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아론은 대제사장 직을 벗었고 아들 엘르아살에게 그 직임이 이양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아론은 호르산 꼭대기에서 죽음을 맞이했죠. 이때 아론의 나이가 백이십삼 세였다 했고요. 모세는 백이십 세였습니다. 온 이스라엘은 아론의 죽음을 위해 존경과 슬픔의 표시로 삼십 일 동안 애곡했다 했습니다. 엘르아살은 아론의 셋째 아들입니다. 두 형 나답과 아비후는 성전에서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불행히 죽었습니다. 이제 셋째가 대제사장이 되었죠. 엘르아살은 형들의 불행을 반복하지 않고 성실한 사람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백성을 계수하는 데 모세를 도왔고 미디안을 죽이고 그 전리품을 나누는 일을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요단 동편의 땅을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 분배하는 모세를 돕기도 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각 지파 기업을 분배하는 여호수아를 돕는 훌륭한 인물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조상의 갈등을 짊어지고 가는 후손은 어리석습니다. 장자다움이 무엇일까요? 관용과 분쟁을 피하고 돌아가는 법을 익혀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죠. 주어진 사명 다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남기고 떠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스스로를 정복할 줄 알며 그러한 삶을 추구하죠. 아름답고 충성된 후임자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게 주신 직분에 감사하고 바울의 믿음과 사명감, 그 겸손과 섬김과 고백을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며 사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